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1억 3천만 원을 돌파한 가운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2013년 비트코인 10만 개를 구매했다는 사연이 다시 재조명받고 있다. 뉴스일에 따르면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일 안 하고 가상화폐로 일확천금만 노리는 남친 미친 소리하는 남친이라는 제목의 글이 화제로 떠올랐다. 당시 사연을 전한 여성은 10년 안에 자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될 거라면서 다니던 직장도 때려치우고 현금을 비트코인인가 뭔가 하는 곳에 투자하더군요 라며 10년 뒤에는 이게 10만 배가 될 거라네요 라고 글을 남겼다. 사연을 전한 이는 2021년에 1비트코인이 5천만 원이 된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지껄이더라라며 말도 안 되는 가상화폐를 진짜 화폐 5천만 원과 어찌 맞바꿀 수 있나라고 심경을 전했다. 한편 2013년 비트코인은 13달러에서 거래되기 시작, 그해 6월에는 266달러를 찍으며 등락을 거듭했다. 2017년께 고점을 찍고 한동안 횡보했으나 현재는 1억 3,547만 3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 사상 최고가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친가상화폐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 대선일이었던 지난 5일 오전을 기점으로 40% 이상 급등했다. 만일 이 남친이 아직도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면 1억 3천만 원 기준 시 13조 원이 된다. 지난 4월 발표된 포브스 선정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으로 대략 16조 원 남짓이었고 2위는 김병주 MBK파트너스 회장으로 13조 원가량으로 추산됐다. 10만 개 그대로라면 남친의 말이 실현된 셈이다.